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대역확산 spread spectrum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기출유형 문제 보면 다음 중 대역확산 통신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Direct Sequence Spread Spectrum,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Time Hopping Spread Spectrum, Frequency Multiplexing Spread Spectrum. 이걸 공부를 처음 하신 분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첫 방식이어야 되는데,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예. 일단 직접 확산 방식, 주파수 확산 방식, 시간 확산 방식, 그 다음에 첩 변조 방식이 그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네 가지. 그래서 직접, 그 다음에 주파수, 시간. 여기는 이제 주파수와 multiplexing을 합쳐서 쓴 건데, 요런 용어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은 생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네 가지 암기를 하던지 좀 몇 번 보면은 이해가 될 건데, 직접, 주파수, 시간, 첫 방식이 있다. 그래서 직접 확산은 송신 신호를 pseudo noise code라고 해서 PN 코드라고 하죠. 그 PN 코드를 이용해서 확산하는 방식. 주파수 도약은 중심 주파수에서 PN 코드를 이용해서 주파수 확산하는 거고, 시간 도약은 PN 그 pseudo noise 부호 발생기의 특정 시간 슬롯 동안에 burst 형태로 전송되는 형식. 그 다음에 첩 변조 방식은 시간에 따라 첩 신호를 사용해서 송신 데이터의 대역을 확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역 확산 방식의 주요 특징은 광대역으로 통신 방식이 일정하고 보안이 우수하다. 이게 좀 키죠. 보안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스크램블에서 이제 섞어서 좀 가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떤 신호인지를 이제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간섭에 강하고 확산 이득 얻을 수 있고, fading에 강하고, 그래서 주파수 대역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주파수 diversity 효과가 있다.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게 이제 CDMA에서 순수한 CDMA와 하이브리드 CDMA가 있는데요. Direct sequence 방식, 주파수 hopping 방식, time hopping 방식이 있고, 첫 방식은 주로 이제 군사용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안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하이브리드한 그런 방식들이 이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역 확산은 정보 데이터 신호의 주파수 대역보다 넓은 대역폭을 갖는 PN 코드와 YC 코드를 사용해서 정보의 데이터 신호를 대역 확산한 후에 전송하는 통신 방식이고, 사용되는 코드는 정보 데이터 신호와 독립적이며 수신기에서는 송신기에서 사용한 동기가 맞는 동일한 코드를 사용해서 대역 축소 후 원래 데이터 신호를 복원한다.
그래서 이제 대역 확산 방식에 대한 특징을 얘기하고 있고 그 종류가 직접 확산 방식, 주파수, 시간, 첫 방식이 있는데 요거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림은 뒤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챗GPT한테도 물어봤는데 얘도 direct sequence spread spectrum하고 주파수 hopping spread spectrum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했고요. 이 내용하고 동일하고요. 유사 문제 좀 보시면 대역 확산의 처리의 장점이 아닌 것은 대역을 확산한다 해서 기존 신호 대비 이 신호를 지금 이렇게 확산해서 보내는 거거든요. 확산해서 보내다 보니까 기존 신호가 어떤 노이즈나 잡음에 민감할 수 있고 또는 얘를 이제 까볼 수가 있는데 얘를 확산을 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잡음에 대해서 영향이 적고 그 다음에 메시지에 대한 비밀 유지가 가능하고 그 대신 이제 장비가 좀 복잡해지는 거죠. 여기서 얘기한 선택성 addressing은 밑에 보면은 여러 주파수 대역으로 나눠서 이제 전송을 하는데 jammer에 의한 고의적인 방해를 방지할 수 있고 백그라운드 잡음 같이 전송 신호의 숨긴 기능과 도청을 방지한다. 그래서 다중경로 전송의 성능 저하를 방지할 수 있고 이러한 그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대역 확산은 신호를 간섭으로부터 보호해서 원래 신호를 여러 주파수 대역으로 나눠 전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러 주파수 대역으로 나눠 전송한다. 그런 의미의 표현을 선택적 addressing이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쉽게 시스템의 간편성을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의 대역 확산 통신 기술을 이용하여 자동 경로 전파 가운데 원하는 신호만을 분리하는 수신기를, 요거는 이제 rake 수신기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그 포크처럼 생겨서 신호가 왔을 때 원하는 신호만 빼내는 그런 것을 rake 수신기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DMA 방식 등에서 서로 다른 경로로 도착하는 시간차에 지연 확산이 있는 다중 경로 신호를 묶어서 더 나은 신호를 얻을 수 있는 수신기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경로로 해서 그 신호가 오면은 그 중에서 제일 우수한 신호를 받아서 이제 뺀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해서 rake 수신기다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다음 중 대역 확산 통신에 의해서 필요한 대역보다 넓은 대역으로 신호를 전송하는 것. 그래서 주로 이제 CDMA 방식에서 우리가 대역 확산을 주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CDMA 방식이 타 방식보다 우수한 거고 보안성이 우수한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DMA가 선택된 이유기도 하고요. 반송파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 일정한 주기마다 바꾸어 신호를 대역 확산하여 전송하는 기술은, 이런 것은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해설 잘 해놨는데요. 주파수 대역 확산 방식이 정해진 시간에 따라 주파수를 이동하면서 통신하는 방법으로 반송파 주기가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깡충깡충 뛴다. 그래서 이제 주파수 호핑이라고 하고, 반송파를 여러 개 사용해서 일정 주기마다 신호 대역 전송하는 방식을 우리가 주파수 호핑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더 요약을 하면요. Spread spectrum이라 그래서 이거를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대역 확산 통신 방식이다. 예, 그래서 DSS 얘기했고요. FHSS 얘기했고 THSS에서 첫 방식이 있다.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 DSSS부터 보면은 요렇게 PSK 신호가 있고 여기에 이제 신호가 나갈 때 여기 이제 PN pseudo-noise 신호 발생기가 있는 거죠. 여기 이제 YC 코드 같은 거 사용할 수도 있는 건데 그림을 그래서 설명하면은 원신호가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파워가 있으면은 여기 이제 암호화를 하거나 이제 spread spectrum에서 이렇게 넓게 하는 거죠. 얘를 넓게 해서 보내면은 보내는 신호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신호가 넓어지는 겁니다. 신호가 넓어지는 거에 대해서 수신 측에서 이 암호한 거를 YC 코드를 다시 암호를 제거한다. 암호를 제거하면은 다시 신호 형태는 원래 신호 형태를 이렇게 복원한다. 요게 이제 power density가 되는 거죠. 그래서 PN 신호는 주로 CDMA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했던 방식이고요. 그래서 보안성이 우수하다. 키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안성 우수하고 fading에 강하다. 네, 그게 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FHSS 방식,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은 FSK 신호가 이렇게 곱셈기로 해서 이렇게 나가는데 여기 이제 주파수 합성기가 있는 거죠. 주파수 합성기가 있고 그 밑에 PN 신호 발생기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그래프적으로 보면은 시간과 주파수 축에서 시간 영역과 주파수 영역이 이렇게 혼재되는 거죠. 시간 영역, 주파수 영역이 혼재되어 있는데 이렇게 주파수가 hopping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주파수가 hopping해서 이렇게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그 hopping이다, 도약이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특징은 뭐냐면은 송신부와 수신부 간에 이 hopping 신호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 주파수 동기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FH 방식이 제일 가장 특징이 되는 거죠. 얘를 요 그 power density에서 다시 보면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시간 축으로 봤을 때 파워가 형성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주파수, 전력, 스펙트럼 그 그림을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THSS는 Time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시간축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신호가 간다고 했을 때 이 신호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움직이는 거예요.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뭐 이렇게 각각 칸을 차지하고 있으면은 그 칸을 차지하고 있는 신호가 기존 대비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time hopping 방식이라고 해서 기존의 이제 TDM 신호는 예를 들어서 이게 고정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어떤 그 타임 중에서 고정되어 있는 건데 그 고정된 위치가 약간씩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time hopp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기존의 TDM 대비 만약에 기존 프레임에서 채널의 위치가 time slot에 고정된 게 이제 TDM 신호면은 time hopping spread spectrum 방법은 그럼 요 time slot이 랜덤하게 움직인다. 랜덤하게 움직인다. 이게 주요 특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첫 방식은 요렇게 여기도 뭐 QPSK 신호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신호가 나가는데 여기서 이제 주파수 1부터 주파수 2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그래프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시간이고 주파수로 봤을 때 F1, F2, 여기 T1, T2로 봤을 때 요 영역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래서 이게 신호 파형 구간이 되는 건데, 그래서 FHSS 방식에 비해서 F1부터 F2까지 주파수를 변화시켜요. 주파수를 변화시키는 방식이다. 그리고 시간도 변화시킨다. 시간도 변화시켜서 bandwidth 점유를 움직인다. 그래서 간단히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DSS 방식이 있고 FHSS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이 있고, 예, Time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이 있고 첫 방식이 있죠. 그래서 그림은 참조하시고요. 장점, 여기는 이제 보안이 우수하죠. 그래서 CDMA에서 사용하고 jamming에 강하다. Frequency hopping 방식은 장점은 빠르게 잡을 수 있어서 포착 시간이 짧다. 포착 시간이 짧다. Time hopping 방식은 타 방식과 함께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가 맨 앞에 시간에 한 것처럼 여러 가지 방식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첫 방식은 레이더의 거리 분해 능력이 우수하다. 거리 분해 능력이 우수한 거고, 단점은 DSS 방식은 이 반대가 되는 건데 포착 시간이 길다.
포착 시간이 길다. 그 다음에 FHA 그 frequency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은 히트 간섭이 있고 얘는 그 동기를 맞춰야 되는 거죠. 동기를 잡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구성이 다소 복잡하다. 구성이 복잡하다. Time hopping spread spectrum 방식은 랜덤으로 이게 뛰잖아요. 시간 간격으로 랜덤으로 뛰기 때문에 랜덤에 대한 어떤 해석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첫 방식은 타 방식하고는 함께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only 첩으로만 사용해야 된다. 그게 이제 약간의 그 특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색과 앞에 그림으로 해서 같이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했습니다.